첫 번째 문장 봅시다. 자, 시우가 해석해 줄 수 있어? 있냐고요?
Vision work가 뭐죠?
비전이 뭐지, 비전? 시각이야, 뜻이야, 시각. 자, 6번 문장, 6번 문제 빈칸 유형이고 빈칸이 지금 도입 부분에 있어요. 첫 번째 부분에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앞에만 보고 바로 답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예시도 활용하고 맨 뒷부분에 있는 걸 참고해서 우리가 끼워 맞추면 되는 건데 일단 가주어로 시작하는 문장이 나왔어요. 뭐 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It is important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게 중요하대요. How vision works. 어떻게 시각이 작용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중요하대요. 여기서 work가 지금 일하다라는 뜻 말고 작용하다라고 해석을 했는데 어떤 경우에 우리가 work를 작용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까, 민정아? 앞에 명사 왔을 때 되게 잘 찍었는데 일형식 동사일 때, work가 일형식 동사일 때는 일하다 말고 작용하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그 원리가 it works 하면 통했다 뭐 이런 것처럼 작용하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어떻게 시각이 작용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중요하대요. 왜냐하면 because from the first time you start looking at a situation, 당신이 어떤 situation 상황을 처음 봤을 때부터 어떤 상황을 처음 뭔가를 봤을 때 you are also making use of 빈칸, 뭐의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도 감이 안 잡히는 빈칸이에요. 네가 뭔가를 처음 봤을 때 뭐를 쓰는지 라고 했을 때 보기를 참고해보면 첫 번째 1번 보기 athletic talent. athletic talent가 무슨 뜻이에요?
운동적인 재능.
운동, 어?
운동적인 재능.
운동적인 재능 맞습니다. 1번은 써놓을 거 모르시는 분들은 적어두세요. 1번 보기는 운동 재능이고 두 번째 2번 보기는 your existing knowledge. 시우야, 해석해봐. Existing이 뭐예요?
존재하는.
그러면 해석할 수 있잖아. 너의?
존재하는 지식.
이전에 존재하는 지식. 이 기저에 깔려있던 존재하는 지식이 2번이고요. 3번은 advanced technology, 발전된 기술이고요. 4번은 뭐예요, 민정아?
Physical environment. Physical.
운동?
운동, 신체적인 운동, 신체적인 환경. 그다음 마지막 5번은 your sense of hearing. 청각 능력, 감각 측면, 청각 능력. 듣는 것에 대한 감각. 자, 지금 1, 2, 3, 4, 5번 보기에 약간 보이는 게 운동 얘기 나오고요. 신체 얘기가 나와서 이 글이 운동에 대한 글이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근데 얘가 지금 빈칸이고 3점짜리 문제이기 때문에 어렵게 나왔고 정답은 2번이었어요. 존재하는 지식을 사용한다. 너가 뭔가를 처음 봤을 때 존재하는 원래 있던 지식을 사용한다인데요. 1번과 4번도 헷갈릴 수 있었던 보기인 이유는 예시가 신체적인 야구에 대한 예시가 나오기 때문인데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시각이 어떻게 작용하나. 중요한 소재는 시각이었을 거고 If you are at a baseball game, 야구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혹시? 야구 경기 좋아하는 사람. 뭐 난 삼성이 팬이다 이런 거. 여기 반엔 없네. 나도 야구를 잘 몰라서 하나도 모르는데 If you are at a baseball game, how do you know where to look? 우리 이렇게 야구 경기장 이렇게 막 생겼잖아요. 어디를 봐야 할까? 뭐 여길 봐야 될지, 타자를 봐야 될지, 투수를 봐야 될지, 아니면 여기 삐끼삐끼를 추고 있는 주은 씨를 봐야 할지 모르잖아요. <laughs> 나는 여기밖에 못 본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어디를 봐야 될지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If you have never been to a game before, 당신이 이전에 게임을 한 번도 다녀온 적이 없다면 then the whole thing is probably a complex mess. 모든 것은 아마도 완전한 엉망진창입니다. 아무것도 모를 겁니다. Complex mess. 엉망진창이. 어디를 봐야 될지 몰라요. 자, 지금 예시로 보면 되는데 이 글의 주제가 야구가 아니라 그냥 여기서부터 다 예시가 등장하는 거고 예시의 일종으로 야구 경기가 등장하는 것이며 야구 경기에 왜 예시가 들어왔냐면 처음 본 상황을 알려주려고, 야구를 한 번도 본 적 없을 때. You may miss a lot of action because you can't predict what is going to happen next. 다음에 뭐가 일어날지 우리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당신은 뭐 많은 행동들을 놓칠 수가 있고요. 야구 경기에서. As you learn more about baseball and develop some understanding of the game, 여기까지가 부사절이죠. 네가 야구에 대해서 좀 더 배우고 뭔가 야구 경기에 대한 이해를 develop 시킨다면 여기 as 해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세우야? 뭐뭐 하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즉 내가 야구 초짜가 아니라 뭔가 야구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랬을 때 그랬으면 you learn where to look, 어디를 봐야 할지. 또 의문사 조동사 나왔어요. 어디를, 아 sorry, 의문사 to부정사네. 어떻게 봐야 할지를 우리가 공부합니다. And what objects are important to find. 우리가 봐야 할 때 어떤 사물, 어떤 물체가 중요한지를 배웁니다. 우리는. 그렇잖아요. 만약에 규칙을 배우면 아, 지금이 뭐 홈런 할 때구나. 진짜 몰라서 설명 못하겠네. 여기 1인가? 이렇게 되죠. 여기서 뭐 뛰어가는 거구나 이런 걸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at first, 이 문장 at first you might focus on a pitcher and hitter. pitcher 하면은 잡는 사람 뭐라고 하죠? 포수라고 하나요? 모르는 포수. 히터 하면 투수? 투수 이런 애들을 볼 겁니다. 우리가 공부를 했으니까. 이후에는 later still you might notice whether the infielder is playing in or back. 여기서 whether는 무슨 절 whether로 쓰였을까? 부사절일까요? 명사절일까요?
명사.
명사절이죠. 목적어 자리에 있는 명사절 whether if이기 때문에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인지하는.
뭐뭐인지 아닌지. Infielder라는 단어를 모르면 각주에 나와 있고 내야수인가? 라고 적혀 있어요. 내야수가 지금 앞에서 경기를 하는지 뭐 뒤쪽에 있는지 뭐뭐인지 아닌지를 you might notice, 인지하게 될 것입니다. Or 혹은 you might check out whether the outfielders haven't chosen to stand for a particular hitter. Outfielder 하면 외야수가 될 거고 뭐 쭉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외야수가 어떤 특정한 투수에게 뭐 서 있는 이런 야구 규칙 구체적으로 알게 될 거다. 이 얘기였고 마지막 문장이 이 정답의 근거였는데요. 마지막 하단부 보시면 the 비교급 문장이 나와요. The more you know about baseball, 이거 시오 해석할 거야. The more you know about baseball, the more that knowledge informs how you see a game. 해석해 주세요.
네가 야구에 대해 더 많이 알수록.
The more that knowledge informs how you see a game. 주어가 지금 the more that knowledge, 그 정보가 더 어떨 것이다? 알려줄 것이다. 어떻게 네가 경기를 봐야 하는지를. 네가 the more you know about baseball, 네가 baseball에 대해 아는 게 뭐예요? 이거죠. 존재하는 지식. 너가 이미 알고 있었던 지식. 우리가 야구에 대해 하나도 몰랐을 때는 존재하는 지식이 없어서 어딜 봐야 될지 모르는데 시각이 지금 분산되는 거잖아요. 어디를 봐야 될지. 그런데 우리가 존재하는 지식을 썼을 때, 이미 내가 알고 있는 걸 사용했을 때는 시각이 어디에 초점을 둘지를 알 수 있다에 대한 글이어서 정답 빈칸에 들어갈 거는 애들 오답이 지금 1번이랑 4번이 제일 많았는데 운동에 대한 얘기가 아니었고 2번이 정답이었습니다. 하승이는 몇 번을 원래 정답으로 했었어?
3번이요.
3번은 나올 수가 없는 보기긴 했어요. 그 다음에 7번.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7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7번 읽기.
아,
응. 민정이 답 몇 번 했었어?
저 1번으로 찍었어요.
찍었어요. 하승이 맞아 몇 번 했었어?
그 2번 했어요.
2번. 같이 볼게요. 어디까지 읽었어, 지금? 답 몇 번?
4번.
다 빗나갔네. 정답 3번입니다. 자, 일단 이거 7번 문제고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In a study at Princeton University in 1992, 1992년에 프린스턴 대학의 실험에서 research scientists looked at two different groups of mice. Mice가 뭐지, 시우야?
G2.
응?
토끼인가 이거?
쥐 복수.
아씨, 못하겠어.
뭐예요?
쥐요, 쥐, 쥐, 쥐. 쥐, 쥐. 쥐 어떻게 그리지? 귀엽게 그리고 싶어서인데.
그냥 역삼각형.
귀가
생쥐. 쥐 두 마리, 두 마리가 아니라 두 개. <laughs> 티니핑 같다, 티니핑. <laughs> 쥐 두 마리에 대한 연구를 했습니다. One group was made intellectually superior by modifying the gene for the glutamine receptor. 이거 뭔지 몰라도 그냥 넘어가요. 밑에 적혀있죠. 글루타 뭐시기. 글루타민 산염 receptor 하면 수용체라는 건데 어떤 뭐 과학적인 명칭이겠지 하고, 한 그룹은 어땠대? Was made, 만들어졌대요. Intellectually superior. 이거 해석해 마시고요.
단어를 모릅니다.
단어를 모릅니다. 하승이 무슨 뜻이에요?
어디 있어요?
Intellectually superior.
잠시만요. 아, 그 한 그룹은 우열하게 만들어졌다.
그쵸? Superior는 우열한인데 intellectual 하면 지적으로 우열하게 만들었대요. 얘네는 똑똑한 그룹이고요. By 어떻게 지적으로 만들었냐면 생쥐를 뭐함으로써 by modifying the gene for the glutamate receptor. Modify가 뭐지, 민정아?
뭐요?
Modify. 하승아, modify 뭐지?
추가하다.
변형하다, 바꾸다. 바꾸는 거예요. Changing, modifying. 변형을 약간 유전자를 바꾸는 것처럼 어떤 얘의 글루타민염 수용체 안에 있는 유전자를 변형시킴으로써 얘네를 똑똑하게 만들었고, 그 다음 문장. Glutamate가 뭐냐면 is a brain chemical. 뇌의 화학물질입니다. 어떤 뇌의 화학물질이냐면 that is necessary in learning. 우리 학습에 있어서 꼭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화학물질. 걔네를 변형시켜서 얘네를 의도적으로 똑똑한 생쥐로 만들었어요. 그다음 the other group was genetically manipulated. 다른 그룹은 was manipulated. Manipulate가 뭐지? 민정아?
아, 조작하다예요.
예, 조작하다. 의도적으로 조작되었습니다. 아, 유전적으로 조작되었습니다. 어떻게 되도록? To be intellectually inferior. 얘네들은 멍청하도록. Inferior 하면은 우열의 반대말이니까 열등한이라는 뜻이죠. 지적으로 열등하게 조작이 되었어요. <clears throat> 콤마 also done by, 또 얘는 또 어떻게 멍청해주냐면 by modifying the gene for the glutamate receptor. 아까 modify 뭐라고?
변형.
변형하다. 또다시 얘를 변형시킴으로써 바보같이 만들었대요. 이게 지금 실험에 대한 과정이죠. 예시로서의 실험 과정이 나왔고 우리가 빈칸이라든지 주제 문제를 풀 때는 실험 과정보다는 뭐에 초점을 둬야 된다?
결과.
실험 결과에 초점을 둬야 된다. 여기에 주제문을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기 때문에. 자, 결과는 어떠냐면 the smart mice were then raised in standard cage. 똑똑한 생쥐는 were raised, 길러졌습니다. In 표준 우리에서, 표준적인 우리, standard cage 하면 일반적인 그런 실험 뭐라 해야지? 케이지라고 할까? 일반적인 케이지에서 길러졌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이렇게 생긴 수도 있는 거고, 됐죠? While 여기서 해석 어떻게 될까? 반면이 그쵸?
음.
대조니까 그쵸? 반면에 뭐한 반면에 while the inferior mice were raised in large cages with toys and exercise wheels and with lots of social interactions. 이 inferior mice들은 길러졌다. 어디서요? In large cages. 어떤 큰 우리냐면 변형된 우리라고 쓸게요. 변형된 케이지. 장난감도 넣어줬고 뭔가 쳇바퀴도 넣어줬고 그다음에 다양한 사회적 교류들이 있었어요. 아마 어떤 교류라든지 어떤 자극들이 많은 변형된 케이지에 넣었어요. 똑똑한 애들은 그냥 냅둔 거고 조금 좀 모자란 아이들을 얘네들이 교류를 할 수 있도록 살짝 변형된 우리에서 실험을 진행했어요. 그 결과 at the end of the study, 여기가 지금 결과 부분이네요. At the end of the study, although the intellectually inferior mice were genetically handicapped, 뭐에도 불구하고 지금 inferior mice가 어때요? 얘네잖아요. 열등한 mice들이 were genetically 유전적으로 핸디캡 뭔지 알지? 핸디캡이 정의가 뭘까? 핸디캡이라는 단어 뜻을 뭐라 그래야 되지? 핸디캡을 나는 한국말로도 핸디캡이 나왔는데 뭔지 알지, 얘들아? 아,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 잠깐만. 그냥 장애가 있는 애냐? 장애가. 뭐 몰라도 돼. 이거 의미 아니까. 얘네가 지금 유전적으로 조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놨잖아. 애초에 얘네의 태생이 어때요 지금? 멍청한 태생이잖아. 이런 핸디캡에도 불구하고 they, 여기서 they가 나타내는 건 뭘까, 시우야? 똑똑한이야, 멍청하냐?
멍청.
멍청생쥐들은 were able to perform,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Just as well as their genetic superiors. As well as 뭐만큼 잘 수행할 수 있었냐면 그들의 유전적인 우월한 애들, 즉 똑똑한 애들, 여기에서의 애들은 똑똑한 애들을 말하는 거겠죠. 똑똑한 애들만큼 수행 능력은 똑같았대요. 얘네만큼 잘 수행해낼 수 있었대요. 태생이 5등급이어도 노력해서 1등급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 아닐까요? 뭔가 조작했을 때 극단적으로 말하면 <laughs> 그런 내용이야 실제로. This was real triumph. Triumph 하면 승리. 이것이 진짜 승리입니다. For nurture over nature. Nurture라는 뜻도 알아야 되는데 이거 양육이란 뜻이거든요. 양육, 길러지는 거 뭔가. 얘는 천성, 자연, 본성. 얘네 본성이 멍청하더라도 이렇게 변형돼서 길러지고 양육되었기 때문에 똑같은 수행 능력을 가질 수 있었다. 마지막 문장. Genes are turned on or off. Turn on 하면 작동하는 거고 turn off 하면 작동을 멈추는 겁니다. 유전자는 근데 빈칸 문제. 유전자는 빈칸에 따라서 작동을 하거나 안 한다고. 여기 빈칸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1번 by themselves for survival. 유전자는 생존을 위해 그것들 스스로 유전자 자체로 작용한다. 생존을 위해서 유전자가 스스로 막 작용하는 건 아니었고 변형된 조작을 줬고요. 2번 free from social interaction. 유전자는 사회적 교류와 관련이 없다. 사회적 교류와부터 뭐라는 거야? 사회적 교류로부터 자유롭다. 아니죠. 사회적 교류가 필요했고요, 오히려. 3번 based on what is around you. 네 주변에 있는 것에 기반한다. 맞잖아요. 얘가 지금 이 주변에 있는 거기 때문에 정답은 3번 based on what is around you가 되겠고 4번 나머지 뭐 유전적 우월성에 기반한다 이런 얘기 전혀 아니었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그다음에 또 틀린 거 있나요? 그러면 13과를 풀 건데 문법 할 거 남았나 우리? <clears throat> 봐야 될 파트가 있나? 너네는 책 지금 프린트가 끝났고. 사실 유치어법 이런 거 안 하고 싶은데 내신 전에, 그죠?
네.
그러면 13회를 풀까요? 30, 20분에 시작할까? 3분 있다가 13회 풀기로. 다 풀지 말고 내가 정해줄게 대신에. 1번이랑
응.
4번 그리고 5번, 6번, 일단 요거 4개만.
오!
이따가 20분에 풀으시면 됩니다.